제 넘어, 쟤를 몇 개를 넘었는지 모르겠지만, 어, 또 여기 저는 정선군에 와서 밥을 먹었는데요. 식당도 우리 사장님께서 알아봐 주셔서 <laughs> 예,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요, 어, 참 많이 가물었잖아요. 가물었었는데 오다 보니까 또 강줄기에 또 샛강에 물이 없어서 좀 안타까웠습니다. 사실 제가 낚시를 좋아해서 이쪽에 또 낚시 핑계로 또 드라이브도 오고 했었던 장소거든요. 근데 비가 지금 이렇게 와주니까요. 내일은 조금이라도 그 농사 지시는 우리 농민분들이 조금이라도 좀 이렇게 웃음이 좀 띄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한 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강문경님이 정선에 와서 이렇게 노래를 해주니까 더 반갑고요. 그쵸? 네. 근데 강문경님이 노래하면서 그 별명도 참 많더라고요. 일단 뭐 뽕신도 있고 이름표가 많은데, 근데 옷에 뭘 또 이름표를 하나 붙이고 다니시는 게 서주경 이렇게 붙어 있네요.
아, 네.
네.
<laughs> 네. 십삼 년간 저를 양성을 해주신 저희 대표님이시고요.
아,
사실, 어, 뭐 이 자리에서 또 사적으로 또 뭐 말씀드리자면 중간에 포기하고 싶기도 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마 제가 포기하고 있었으면 시골 내려가서 농사 짓고 있지 않을까.
정선 추천해드립니다.
네. <laughs>
<laughs> 십 년 넘는 세월을 이제 트로트를 하시면서 이, 이 시간만을 아마 기다리셨을 거예요. 이제 경연대회에서 우승도 하시고 남다른 소감을, 소회를 가지셨을 것 같아요.
아, 어, 어, S본부에서 제가 일 등을 했었을 때 그때 코로나가 또 한참이었고요. 그때는 좀 공부하는 마음에 나왔었고 또 한 삼 년 정도 재정비 시간을 갖고, 어, 또 지금 M본부에서 하고 있는 현역가왕, 지금은 종영이 됐지만요. 어, 사실 나갈까 말까 고민을 참 많이 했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 보니까요.
잘 나왔대요. 네, 잘 나왔답니다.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실 이렇게 사랑 많이 해주실지는 몰랐습니다. 네.
어, 노래를 들어보면 강문경님은 사랑받아 마땅하신 것 같고요. 다만 앞으로도 어떤 음악, 네, 행보를 걸어가실지 기대가 돼요. 계획을 좀 말씀해 주실까요?
어, 무대가 이렇게 좀 많으면 많을수록 가수들이 좀, 저, 제, 제가 제일 문제인 것 같습니다. 좀 나태해질 수도 있고 또 교만할 수도 있는데요. 그걸 좀 억누르고 여러분들의 좀 박수와 성원에 힘입어 흔들리지 않고 정직하게 노래하는 그런 강문경이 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 앵콜곡을 좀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어떤 노래 들려주실 건가요?
앵콜곡이요. 어, 비가 오고 물도 들어오니까 그님도 들어오고 돈도 좀 아이고 좋아라.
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좋다. 배 들어온다 들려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배 들어온다. 좋습니다. 이 정선에도 한강이 흐릅니다. 네, 한강이 흐르고 그 한강의 금강송을 뗏목에서 네, 한양까지 옮기는 그 떼꾼들이 있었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아우라지 따라서 아리랑도 흐른 곳이 바로 정선입니다.
아, 그 아우라지가
네, 오늘 그러면 그 배는 아우라지를 지나가나요?
지나가게 제가 노력해봐요. 도와주실 거죠? 고맙습니다. 신나게 흔들어 봅시다.
네, 그러면 앵콜 무대를, 앵콜 무대를 좀 네, 준비해 주시고요.
네네.
제가 클로징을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비가 오는데 이렇게 끝까지 자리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클로징 무대 멘트하고 강문경님을 다시 모시겠습니다. 정선에서 함께한 산골음악회, 오늘은 세대공감 트로트 특집으로 무대를 꾸며봤습니다. 즐거우셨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아쉽지만 저희는 다음에 더 좋은 무대를 마련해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고요. 강문경님의 노래를 네, 선물로 남겨놓고 인사를 대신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